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연소와 폭발, 그 중에서 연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연소의 정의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소란 무엇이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연소란 가연성 물질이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하여 열과 빛을 내는 산화 반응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열과 빛을 동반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산화 반응, 뭐냐면 산소하고 반응을 해야 된다. 그것을 우리, 우리가 연소라고 합니다. 열만 낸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또 빛만 낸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요. 열과 빛을 동반한 어, 산화 반응이다. 그것을 우리가 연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연소를 시켰을 때 완전 연소다 또는 불완전 연소다. 자, 이렇게 정의 내리는 것이 뭐냐? 그 기준을 보시면 일단 완전 연소는 가연물질이 연소해서 어, 생성된 물질이 다시 연소시킬 수 없는 상태로 완전히 연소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가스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탄소와 수소, 그죠? 화합물입니다. 그래서 탄소가 완전 연소하게 되면 산소와 결합을 하겠죠. 그죠? 그래서 씨오투, 이산화탄소가 생성이 되고요. 수소는 물과 산소와 결합해서 에이치투오, 물이 생성이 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완전 연소가 생, 되었을 때 생성되는 물질은 이산화탄소와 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불완전 연소. 연소가 다 안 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다시 연소될 수 있는 형태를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연소를 했을 때 기본적으로 산소가 부족해서 이분의 일 오투가 되겠습니다. 그죠? 예, 이분의 일 오투. 그래서 씨오, 일산화탄소가 생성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연소의 삼 요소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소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서 보면 연소는 산화 반응이다. 그랬으니까 뭐예요? 산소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뭐다? 불이 붙을 수 있는 가연물질. 그 다음에 이제 누군가가 불을 붙여주든지 또는 자연 발화하든지 어쨌든 점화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연소의 삼 요소 요 세 가지. 그죠? 가연물질, 산소 공급원, 점화원 이렇게 세 가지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소의 형태 해서 어, 각각의 연료, 그래서 기체연료, 액체연료, 고체연료의 연소 형태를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기체 연, 연소를 먼저 보시면은 어, 가연성 기체와 공기의 혼합 방법에 따라서 확산과 예혼합으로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확산연소를 보시면은 가연성 기체를 대기 중에 분출한다. 확산시켜 연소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혼합연소는 가연성 기체와 공기를 혼합을 시켜서 연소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연소실이 있습니다. 그죠? 어, 연소실. 연소가 이루어지는 곳이죠. 그래서 연소실로 공기 따로, 산, 저, 연료 따로. 그죠? 그래서 가연성 기체, 가스 따로, 그 다음에 이제 공기가 따로 들어왔다. 그래서 연소실에서 섞여서 연소가 된다. 이러면 뭐다? 확산연소. 그래서 우리가 확산연소 가장 손쉽게 볼 수 있는 것이 라이터입니다. 라이터. 그래서 라이터는 내부에 가스만 들어있죠. 그죠? 그 다음 공기는 뭡니까? 대기 중에 있는 산소의, 산소를 통해서 연소가 이루어집니다. 그죠? 혼합은 뭐다? 가스와 산, 공기를 또는 산소를 미리 혼합을 시켜서 혼합된 가스와 공기를 연소실로 공급하여 연소시키는 형태다. 그죠? 그래서 기체의 연소 형태는 두 가지입니다. 확산과 예혼합. 그 다음 액체의 경우는 여기서 나오는 증발연소. 자, 이거 하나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유증기라는 것을 발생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액체의 증발을 촉진을 시켜서 연소를 해나가는 형태다. 그래서 유증기의 어, 연소가 이루어지는 증발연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체 연소. 자, 먼저 표면 연소가 나옵니다. 표면 연소 보시면은, 그죠? 고체의 표면에서 산소와 반응해서 연소하는 것이다. 우리가 숯, 목탄, 코크스 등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분해 연소. 어, 고체에 열이 공급되면 가열 분해에 의해서 발생한 가연성 가스와 공기가 혼합되어 연소하는 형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재, 석탄, 종이 등이 있다. 자, 그 다음에 증발연소는 고체의 연소에서도 증발연소가 나온다. 그래서 음, 유황이나 나프탈렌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용해가 되면서 생기는 액체가 기화해서 어, 연소하는 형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연소, 내부 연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외부 공기, 산소가 필요를 하지 않고 자신이 산소를 어, 만들어낸다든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산소를 통해서 연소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내부 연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소의 형태, 어, 기체 연료는 기체 연료는 어, 확산 연소와 예혼합 연소가 있고요. 액체 연료의 연소 방식은 증발 연소, 그 다음에 고체의 연소 방식은 어, 표면 연소, 분해 연소, 증발 연소, 내부 연소가 있다. 그래서 그 종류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연소에 관한 물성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어떤 용어의 정의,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인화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점화원을 부여했을 때, 누군가 불을 붙여줬을 때 어, 불이 붙는 최저의 온도. 그래서 우리가 인화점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연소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어, 연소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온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소가 일어나는 상태에서 그 연소 상태가 유지되는 그때의 온도를 얘기하고 있다. 그 다음에 발화점 이렇게 나오죠. 자기 스스로, 그죠? 자기 스스로 발화, 스스로 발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자기 스스로 연소를 시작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스스로 불이 붙는 최저의 온도를 우리가 발화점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최소 착화 에너지, 어, 가연성 혼합가스가 전기적 스파크로 점화 시 착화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를 말한다. 착화를 위해서, 그죠? 불이 붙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래서 어, 에너지가 적으면 적을수록, 착화 에너, 최소 착화 에너지가 적으면 적을수록 불이 잘 붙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소 범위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소 범위. 우리가 폭발 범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연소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공기가 필요한데, 이 공기도 너무 적거나 너무 많을 때 연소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연소가 이루어지는 공기 또는 산소의 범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소가 일어나는데 필요한 공기 중 가연성 가스의 농도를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보통 일 에이티엠에 측정한 측정치로 최소 농도, 최고 농도를 상한, 최저의 농도를 우리가 하한이라고 한다. 그래서 온도, 압력, 농도, 불활성가스 등에 의한 영향을 받는다. 자, 먼저 보시면 온도의 영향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면, 온도가 올라가게 되게 되면 <clears throat> 자, 온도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운동이 증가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반응성이 활발해지고, 어, 연소 범위가 넓어진다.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되죠. 온도가 올라가면 연소 범위는 넓어진다. 압력의 영향입니다. 그래서 압력이 증가할수록 연소 하한은 변하지 않으나 연소 상한이 증가해서 연소 범위는 넓어진다. 일반적으로 아닌 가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압력이 증가하면 연소 범위는 넓어진다. 농도죠. 산소 농도가 증가할수록 연소 상한이 증가하므로 연소 범위가 넓어진다. 그래서 온도, 압력, 농도, 자, 얘네들이 증가할수록 연소 범위는 넓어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위험도 계산입니다. 어, 가스의 폭발 범위, 상한과 하한의 값을 가지고 이 가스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가연성 혼합가스 연소 범위의 제한치를 나타내는 것으로 위험도가 클수록 위험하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L분의 U L, L은 하한입니다. 하한. U는 상한. 그죠? 그래서 하한분의, 그죠? 상한 마이너스 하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보죠. 자, 가장 우리가 폭발 범위가 넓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세틸렌입니다. 그죠? 아세틸렌. 아세틸렌 폭발 범위는 이 점 오에서 팔십일 퍼센트다. 그래서 하한이 이 점 오고 상한이 팔십일 퍼센트다. 그러면, 어, 위험도를 계산하게 되면 이 점 오분의 팔십일 마이너스 이 점 오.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약, 어, 삼십일 점 사, 약이 아니고 삼십일 점 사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암모니아 한번 보시죠. 암모니아의 폭발 범위는 십오에서 이십팔입니다. 하한이 십오 퍼센트고요. 상한이 이십팔 퍼센트다. 그러면, 어, 십오 분의 이렇게 되겠죠. 이십팔 마이너스 십오. 그러면 위험도는 얼마냐? 영 점 팔육이 된다. 그래서 실제로 암모니아는 가연성 가스지만 그 위험도가 낮기 때문에, 낮기 때문에 법적 기준에 의해서 가연성 가스로 나뉘어져 있지만, 어, 어떤 가연성 가스의 적용을 받지 않는 그런 가스가 우리가 암모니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자체가 뭐냐면 위험도가 극히 낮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래서 어, 간단하게 문제를 한번 보시면은요, 어, 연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아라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인화점이 낮을수록 위험하다. 불이 붙는 거죠. 인화점은, 인화점은 누가 불을 붙였을 때 불이 붙는 거니까 낮을수록 위험하다. 맞죠? 발화점은 낮을수록 위험하다. 어, 자기 스스로 불이 붙을 수 있는 거. 낮으면은 금방 쉽게 불이 붙겠죠. 그 다음에 탄화수소에서 착화점은 탄소수가 많은 분자일수록 낮아진다. 그래서 탄소 자체가 가연물질이기 때문에 예, 착화점이 낮아진다. 최소 점화 에너지는 가스의 표면 장력에 의해 주로 결정이 된다. 자, 최소 점화 에너지는 해설 한번 보시면은요, 가연성 가스와 공기 혼합가스 착화원으로 점화 시에 발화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저의 에너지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사 번이 용어 설명으로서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